하루에 여기를 음, 어, 편한데? 안녕하세요, 고군입니다. 어, 제가 여기 캠핑장에서 일할 때 관리동에서 손님이 부르면 자, 이 언덕을 하루에 수십 번도 더 오르락내리락 해야 돼요. 자, 보면 이렇게 하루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 언덕을, 이 내리막과 언덕을 어, 수십 번도 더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요. 그렇다 보니까 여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편한 슬리퍼를 신게 되죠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길을 제외하고는 어, 잔디나 이렇게 파쇄석 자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걸을 때 요 발바닥이 받는 하중이 제가 꽤 무리가 가요. 그래서 캠핑장에 있다 보면은 이 언덕이든 이제 구역구역 저희가 삼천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제가 주말만 하더라도 걷는 걸음이, 주말에 걷는 걸음이 상당해요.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대요. 발바닥이, 우리가 걷는 발바닥이 제가 만약에 육십팔 킬로그램다라고 하면은 하루에 만 보를 걷는다 하면 무려 육백팔십 톤의 발바닥에 하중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만 보 이상을 더 걷는다고 하면 제 발바닥이 제 몸무게를 지탱하는 아주 큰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저도 여름에 이제 이런 슬리퍼를, 슬리퍼를 신고 일을 하다 보면은 집에 가면, 그러면은 집에 자려고 누우면, 누, 누울 때 되면은 이 장딴지 뭐 뒤에랑 이 발바닥이 꽤나 아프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건강과 이제 여름에 이제 편리함, 패션까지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제가 그래서 괜찮은 제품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. 이 바디 얼라이먼트 플립플랍이라는 제품이에요. 이게 요즘들 아마 요거 디자인 많이 보셨을 텐데, 음, 건강도 살리고 그 다음에 디자인도 해치지 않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실리퍼, 슬리퍼랑은 좀 구조적으로 많이 다르다고 보면 돼요. 어, 이 바디를 잡아주는, 이 발바닥을 잘 잡아주면서 건강을 해치지 않게 걸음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일단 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물이나 이런 데 많이 들어갈 수 있어서 습해질 수 있어서 이제 겨, 뭐 세균이라든가 이제 그런 데 감염 위험이 있는데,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브이에이 재질이라 그래서 어, 그러한 이제 여름 같은 데 물에 많이 들어갔다 나오면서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거를 억제할 수 있는 그러한 친환경 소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재질 자체가 무독성 친환경 이브이에이 소재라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강력한 항균 효과를 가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요렇게 보면 제품 자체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원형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이실 텐데, 발바닥을 이렇게 걸음을 걸을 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평평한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이 돌아가서 발목을 다칠 수가 있는데, 딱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, 어, 다칠 위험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이렇게 걸으면 뒤에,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걸을 때도 요 모양이 발바닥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적당한 푸시나, 푸싱 푸신함이 있기 때문에, 어, 걸음을 걸을 때도 어, 제가 예전에는 쪼리를 많이 신어 버릇해서 그런지, 어, 걸을 때 별로 이렇게 불편하거나 이러한 부분들이 뭐, 어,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. 쪼리 처음 신는 분들은 조금 적응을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, 저는 뭐 원체 쪼리를 많이 신었어 가지고 거부감은 없습니다. 음. 어, 편한데? 음. 어, 편한데?